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베이비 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베이비도지 지금 상승장에서 대부분 코인들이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왔는데 별달리 뚜렷하게 반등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지금 보시면은 페페 같은 경우에는 또 바닥부터 100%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베이비도지 왜 이렇게 죽을 쓰고 있냐. 얼마 전에 해킹 사건이 있었잖아요. 시총에 비해 10만 달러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 돈으로 약 1억 3천 정도이지만 이런 시총에 비해 어마어마하게 작은 돈이지만 이거는 정말 해킹이 있었다는 거는 신뢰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에 영향을 주고 있는데 저도 베이비 도지를 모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실망스러운 부분이 우리가 베이비 도지의 소식을 받는 거는 이 트위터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주간 뭐가 있었냐 이런 소식을 올릴 때도 해킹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방향성, 앞으로 계획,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 이런 것들 찾아볼 수 없고요. 트위터 소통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트위터 반응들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이런 쓸데없는 거 올릴 거면은 해명이나 해라 이런 식의 트위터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베이비도지는 좀 대응을 잘 해나가셔야 되는 시기고 조금 버텨주셔야 된다. 시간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희망적인 이야기 또한 말씀드려볼 건데, 위에 번호로 베이비도지 가지고 계신 분들 평단가 보내주시면 제가 비중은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는지, 추매 타점 어떻게 잡으셔야 되는지, 아니면 신규 언제 진입하셔야 되는지 모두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코인 관련 또는 어떤 질문이라도 괜찮습니다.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코인 관련 질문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답변 도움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힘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아무래도 BNB 체인, 바이낸스 기반 체인이다 보니까 베이비도지가 이렇게 SEC 측 공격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악재로 인해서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다 말아 올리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베이비도지는 시간을 가지고 보시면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요건들이 갖춰져 있어요. 하이퍼 인플레이션 코인이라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스스로를 태워버리니까 시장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 이 신뢰의 문제는 다시 한번 입장 발표 후에 좀 더 지켜보면 될 듯한데, 지금 좋은 소식은 베이비도지가 ERC20 체인을 오픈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런 바이낸스 악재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체인을 오픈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 이런 식으로 미래 대응을 잘 해나가고 있으니 이건 호재로 볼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밈코인 중에 대장격인 베이비도지는 지금 코인베이스라던가 바이낸스 상장이 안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기다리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슬슬 타점 나올 때마다 바닥에 잡혀있는 것들 잡아가시면 된다 말씀드리고, 아직은 타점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바닥이 완벽하게 잡히게 되면 제가 타점 공유해드릴게요. 나도 이런 베이비도지 소식 받고 싶다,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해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베이비도지 유저분들 들어와 계신 방에서 저희가 무료로 소통할 수 있도록 소통방 만들어 놨습니다. 들어오셔서 소식 받아보시고요. 이런 시장 상황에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나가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터지는 거는 많진 않지만 매일매일 10%, 20%는 제가 수익을 보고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물, 그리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베이비도지라던가 보유 종목들 실시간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다 소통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좀 재미나게 수익 보시면서 베이비도지 상장까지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